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올해 3월 29일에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저출산 관련해 가지고 나왔던 기사가 있는데요. 기사 내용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거를 리뷰를 해봤으면 합니다. 일단 기사 제목은 뭐냐고 하면 가족 친화적 정책이 출산율을 높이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소제목은 직접적인 재정적 인센티브는 훨씬 더 강력한 사회적 추세에 의해서 패배합니다. 이런 제목이고요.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가정 양립을 위해서 가족 친화 경영, 남성 육아휴직 지원이 필요하다. 여가부 같은 경우도 가족 친화 문화 확산을 하고 돌봄 지원 강화, 저출산 적극 대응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파이낸스 타임즈의 제목만 보더라도 이거는 출산율을 높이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지금 4월 22일 세계일보 기사입니다. 저출산 해답 있긴 할까? 행복도 1위, 핀란드도 못 피한 출산율 하락. IBK 기업은행 경제연구소 등에 따르면 최근 출산율 감소 현상은 국가 경제 규모 등과 관계없이 세계적으로 나타나는 추세다. 유엔 세계행복보고서에서 7년 연속으로 행복도 1위를 차지한 핀란드도 지난해 합계 출산율은 1.26명으로 사상 최저치를 찍었다. 자, 밑에 그래프가 지금 북유럽 4개국의 합계 출산율인데요. 여기가 대표적인 복지국가죠. 그런데 덴마크, 핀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전부 다 합계 출산율이 때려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 중에 가장 밑에 있는 게 핀란드입니다. 행복도 1위 핀란드인데 1.26을 찍었어요. 자, 그러면 다시 파이낸스 타임즈의 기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쭉 읽어볼게요. 일단 1980년부터 2019년 사이에 세계에서 가장 선진국은 아동수당, 보육보조금, 육아휴직 및 기타 가족 친화적 정책에 대한 1인당 실질 지출을 대략 3배로 늘렸다. 40년 동안 3배가 늘었대요. 또한 여성 1인당 출산율이 1.85에서 1.53으로 감소했다. 지원금은 3배가 늘었지만 합계 출산율은 0.32가 떨어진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가족 친화적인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평등주의 핀란드에서는 출산율이 2010년 이후 3분의 1로 떨어졌습니다. 아기 수를 늘리기 위해 막대한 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으로 유명한 헝가리에서는 출생하는 아이 수가 줄었습니다. 지난해에는 기록이 시작된 이후 그 어느 때보다. 한편 출산율 급락의 대명사인 한국에서는 정부의 베이비 보너스 프로그램이 이미 아이를 가질 계획을 갖고 있는 여성들에게 주로 지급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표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표의 제목은 뭐냐고 하면 국가들은 가족 친화적 정책에 대한 지출을 크게 확대했지만 출산율은 여전히 대체 수준보다 훨씬 낮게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건데 지금 가장 왼쪽에 나오는 게 OECD 평균입니다. 그리고 이게 1985년부터 2022년도까지 나타낸 건데 모든 국가들이 보면 비용을 계속적으로 지출을 늘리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는 지출이 많이 안 늘었어요. 프랑스도 많이 늘고 영국도 많이 늘고 캐나다도 많이 늘고 핀란드도 많이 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많이 늘었습니다. 물론 다른 나라랑 비교해 보면 이탈리아보다 우리가 더 비용을 많이 지출하고 있고요. 스페인보다도 높고 미국보다도 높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OECD 평균 프랑스, 영국, 핀란드보다는 적어요. 가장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 게 여기 표에서는 핀란드가 가장 공공지출, 아동 친화 정책에 대한 비용을 지출하고 있어요. 하지만 모든 국가들이 지금 보면 합계 출산율이 때려박습니다. 더군다나 한국, 가장 심하게 때려박죠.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모든 부유한 국가에서 분석한 결과 보육비를 전액 지원받는 국가의 출생률은 부모가 엄청난 비용을 지출하는 국가보다 높지 않습니다. 출생과, 여기가 좀 중요합니다. 출생과 가족 친화적 정책에 대한 총 지출 간의 연관성은 무시할 수 있습니다. 무시할 수 있습니다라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 이것은 종종 머리를 끄적거리게 만들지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아마도 자녀를 가질 것인지 그리고 낳을 경우 몇 명을 낳을 것인지에 대한 결정은 돈 이상의 문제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저도 항상 말을 하는 게 돈으로 해결해서는 안 된다. 이게 돈 문제가 아니고 다른 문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하잖아요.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 구글 번역을 그냥 돌린 거라서 조금 매끄럽지 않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또 이어서 분명히 말하면 가족 친화적 정책은 개인과 사회에 다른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미 자녀를 갖기로 선택한 사람들이 가족과 일을 병행하기 더 쉬워졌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고 하면요. 예를 들어서 아이를 한 명 가진 사람이 한 명 더 가지고 이런 데에는 도움이 된다. 이런 가족 친화적인 정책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만 아예 자녀를 가질 생각이 없는 사람이 자녀를 가지게 하는 요인으로는 긍정적인 영향을 못 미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동 빈곤을 완화합니다. 그러나 출산율을 높이는 데 있어서는 여기가 중요합니다. 문화가 정책보다 훨씬 더 강력하며 보육비용이 심각한 고려사항이 되기 몇 단계 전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기 표를 보시면 이 표의 제목은 가족 친화 정책과 출산율 사이의 관계는 약하다. 문화가 더 큰 영향을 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또 밑에 내용은 출산율과 문화적 요인들의 집합 간의 상관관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원들 같은 경우는 OECD 국가들을 나타낸 겁니다. 그리고 위쪽의 세계 같은 경우는 정책으로 인한 R-square, 즉 결정계수를 나타낸 거고, 밑에 같은 경우는 문화에 따른 결정계수입니다. R-square. 여기는 0부터 1이고 1에 가까울수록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고 보면 되고 0에 가까울수록 큰 의미가 없다라고 보면 되는 건데, 자, 첫 번째로 봐야 될 게 요겁니다. 요거는 월 평균 급여에 대비해서 순보육 비용, 즉 지원을 받는 거 말하는 거거든요. 여기 제일 밑에 요 보이죠? 여기 요게 이제 코리아입니다. 사우스 코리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다른 나라에 비하면 순보육 비용 지원이 적은 거는 맞아요. 그런데 지금 R-square 값이 0.16입니다. 큰 영향을 안 미친다는 거예요. 물론 도움이 되긴 합니다만은 매우 미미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뭐냐 하면 유급 육아 휴직입니다. 요거를 많이 지금 추진하려고 하죠. 앞에 기사에도 그런 내용이 나왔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0.00입니다. 전혀 영향을 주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 오른쪽 거는 가족 지원 정책에 따른 아동당 지출입니다. 여기 제일 밑에 거 코리아입니다. 요것도 밑에도 코리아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R-square 값이 0.12밖에 안 됩니다. 큰 영향을 못 미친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밑에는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밑에가 뭐냐? 자, 일단 첫 번째는 어머니가 직접 양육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의 비율입니다. 여기 제일 밑에 지금 15 정도에 위치한 게 한국이거든요. R-square 값이 0.35입니다. 즉 어머니가 직접 양육을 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출산율은 떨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거는 학업에 3시간 이상을 소요하는 아동의 비율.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20, 30 사이에 있거든요. 한 25 정도에 있고, 우리나라보다 많은 나라가 두 개 정도 보이는데 이게 어느 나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는 R-square 값이 0.44예요. 그러면 큰 영향을 지금 미친다는 거예요. 지금 OECD 대부분의 국가들 같은 경우는 지금 3시간 이상을 소요하는 아동 비율이 10 정도 근처에 다 몰려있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국가들을 보면 대부분 다 합계 출산율이 1.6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해요. 이런 상황이고, 또 우리보다 조금 더 높은 나라가 두 개 있는데 제가 볼 때 일본하고 뭐 어느 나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뭐 두 개 정도는 1.2 초반, 1.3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같은 경우는 뭐냐? R square가 0.41인데 커플로 살고 있는 젊은 성인의 비율입니다. 자, X축, 즉 커플이 가장 적은 나라는 어디냐? 40 한국입니다. 합계 출산율 0.8 정도에 찍히는 거거든요. 이거 한국이죠. 1m에 있는 OECD 국가 우리밖에 없잖아요. 이거는 당연히 한국일 겁니다. 그래서 젊은 성인들이 커플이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결혼을 많이 하게 될 거고 당연히 뭐 출산도 하게 되겠죠. 물론 이제 서구권 국가들 같은 경우는 혼외 출산 비율도 높으니까 아마 이런 게 긍정적인 역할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죠. 즉 가족 친화적인 정책으로 출산율이 큰 긍정적인 도움을 주지 못한다. 상대적으로 문화적인 부분 자체가 큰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별개이지만 관련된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합니다. 첫째, 소위 헬리콥터 육아의 급속한 증가입니다. 헬리콥터 부모, 요거 조금 보여드릴게요. 나무위키에서 제가 가져왔는데, 이제 헬리콥터 부모 같은 경우는 자식들에 의해서 헬리콥터처럼 떠다니며 모든 일에 지나칠 정도로 권위를 이용해 간섭하려고 드는 부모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만들어진 신조어고, 대한민국의 부모님들이 요즘 이렇죠. 애들 뭐 학원 같은 데 갈 때도 그렇고 계속 보면 헬리콥터처럼 <laughs> 따라다니잖아요. 지금 그걸 의미하는 거죠. 자, 여기에서 2019년도 조사에 의하면 최고 수준의 교육 없이는 편안한 삶을 실현하는 것이 불가능해지면서 치열한 지위 경쟁을 촉발시켰다고 이론화했습니다. 자, 대한민국 같은 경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극소수의 뭐 대기업이라든가 공무원이라든가 전문직 이런 상위 20% 이내를 제외하면 나머지 80% 같은 경우는 편안한 삶을 살지 못할 확률이 높죠. 부모가 재산이 많은 경우가 아니면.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양질의 일자리가 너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좁은 문에 들어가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다른 나라보다 우리가 심하죠. 그리고 부모 사이, 그들은 자녀 양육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한다고 느낍니다. 이것이 억지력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대한민국 부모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자식들이 양질의 일자리를 구하려고 하면 많은 사교육비, 또 많은 케어, 이런 게 비용도 들어가다 보니까 자녀를 뭐 2명, 3명 낳기보다는 한 명에게 몰빵하자라는 심리가 많죠. 그런 거를 지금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1965년 선진국의 어린 자녀를 둔 어머니들은 하루 평균 1시간 남짓을 자녀와 함께 활동하는 데 보냈습니다. 2018년에는 3시간으로 늘어났고 한국에서는 4시간에 가까워졌습니다. 한국의 출산율은 0.72명으로 급락했고 육아가 훨씬 덜한 프랑스에서는 출산율이 1.8명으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우리나라가 1등입니다. 4 이상 나오죠. 캐나다도 비슷하고 스페인은 조금 낮습니다만은 대부분 다 보면 지금 다 높아요. 지금 3시간, 4시간, 한국은 4시간 뭐 거의 돌파한 것 같고 상대적으로 좀 낮은 나라가 뭐냐고 하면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3시간이 안 돼요. 그런데 프랑스가 조금 웃깁니다. 프랑스는 오히려 뒤로 가고 있습니다. 2시간도 안 돼요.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프랑스 같은 경우는 출산율이 지금 1.8명 정도로 OECD 국가 중에서는 상당히 높은 출산율을 보이고 있죠. 하여튼 이런 차이를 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로 큰 요인은 청년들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겁니다. 1993년에는 미국인의 61%가 자녀를 갖는 것이 만족스러운 삶을 위해 중요하다고 답했지만 현재 퓨 리서치는 미국에 있는 여론조사 기관입니다. 그 수치를 26%로 보고 있습니다. 반토막 이상 난 거죠. 그리고 한 인구 통계학 경제학자의 말에 의하면 젊은 여성의 출산율을 가장 저하시키는 경쟁 우선순위는 한 인간으로서 성장하고 경력에 집중하려는 욕구입니다. 헬리콥터 양육 요구에 대한 우려도 높은 수준으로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보육 비용은 14위로 낮은 수준입니다. 물론 이거는 우리나라를 대상으로 한 건 아닙니다만은 하여튼 여기 조사 결과로는 상대적으로 애들을 키우기 위한 헬리콥터 양육, 그리고 여자들도 이제 요즘은 사회에 진출을 많이 하잖아요. 어떤 자아실현, 경력 쌓고 돈 벌고 이쪽에 집중하는 게 더 큰 영향을 미친다. 돈보다는 뭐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그러나 개인이 우려하는 만큼 중요한 것은 오늘날 젊은 성인들 사이에 엄청난 불안감이 있다는 겁니다. 엄청난 불안감.
스톤이 실시한 두 가지 추가 연구에 따르면 예비 엄마가 걱정할수록 자녀를 가질 계획은 더 적어집니다. 대한민국 K녀들 같은 경우는 어머니들한테도 영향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FM들한테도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엄마가 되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결혼도 안 한 사람들, 미혼들이 걱정을 많이 하죠. 아마 다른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더 심할 거예요. 여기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그런 걱정을 많이 하면 할수록 자녀를 가질 계획이 더 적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표 같은 경우는 왼쪽은 미국이고 오른쪽은 영국입니다. 즉 영국이나 미국 여성이 30대 중반까지 자녀 수를 요즘은 0명이 흔하다고 합니다. 지금 그리고 이 표 같은 경우는 각 연도별 34세 여성들이 가진 자녀 수에 따른 비율이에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1960년대 초반 같은 경우는 34살이 되었을 때 자녀가 한 명도 없는 여자는 10% 정도밖에 안 되었어요. 하지만 2020년에는 지금 0명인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다음으로 2명, 다음으로 1명, 다음으로 3명 이상이고요. 오른쪽인 영국 같은 경우도 보면 영국 같은 경우는 1980년대 정도 되었을 때도 뭐 10% 조금 넘는 수준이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34살인데 아이가 없는 경우가 제일 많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녀 2명 있는 경우, 그 다음에 1명 있는 경우, 혹은 3명 있는 경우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마 제로가 1등 아닐까요? 제로가 1등, 1명이 2등 이런 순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워낙 낮으니까 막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이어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부 지역에서 부부로 생활하는 청년들의 비율이 감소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회과학자 앨리스 에반스가 쓴 것처럼 여성들이 점점 더 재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게 되면서 파트너십을 맺어야 하는 전통적인 이유 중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통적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자들은 결혼을 하는 동기 중에 상당히 큰 동기가 생존 본능이죠. 생존 본능인데 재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게 됨에 따라서 그 동기가 사라지고 있다는 거죠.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는 출산율 감소 추세의 가장 최근 부분이 세 자녀 대신 두 자녀를 갖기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자녀를 갖지 않기로 결정하는 비율의 증가로 인한 발생한 이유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표에서 나타나는 게 34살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없는 사람이 가장 많은 구성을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30%가 넘네요. 그리고 영국 같은 경우도 30%가 넘어요.
이런 게 영향을 줬다는 거죠. 근본적으로. 아예 애를 안 가져버리는 거예요. 딩크거나. 그 다음에 자유주의 선진국의 출산율은 조만간 대체 수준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매우 낮아 보입니다. 2.1명 말하는 거죠. 그들이 기적적으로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정책이 아니라 광범위한 사회적 문화적 변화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정책으로서는 안 되고 다른 사회적 문화적 변화가 있어야지 기적이 발생할 수 있다. 정부가 돈으로 지원하는 거는 기적을 일으킬 수 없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정부가 다른 이유로 가족 친화적인 패키지를 추구하는 것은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고령화와 인구 감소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다면 다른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가족 친화적인 정책 쪽으로 가고 있는데 파이낸스 타임즈의 분석에 따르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고 다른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라고 호소를 하는 거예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습니다. 여가부 폐지해야 되고 여성단체들 지원금 박탈해야 되고 여성징병제 도입해야 되고 군가산점 부활해야 되고 여성할당제 폐지, 남녀고용평등법 폐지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외에 수많은 친여성적 그런 정책들을 원상복귀를 시켜야 된다. 그리고 남자와 여자의 역할 분담을 하는 일본식 모델로 저는 돌아가면 출산율이 좀 반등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용이 좀 길다 보니까 정리를 한번 할게요. 파이낸셜타임즈 여기 기사 내용을. 자, 가족 친화적 정책과 출산율의 연관성은 무시할 수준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엄마가 아이에게 투자하는 시간이 적을수록, 아이가 숙제하는 시간이 줄어들수록, 성인의 연애율이 올라갈수록 출산율에 유의미하게 도움을 준다. 사실 우리나라가 이게 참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양질의 일자리는 너무 좁고 이거는 참 해결하기 쉽지 않은데 노력해야죠. 이거는 정부에서 정치권에서 해야죠. 하여튼 이런 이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헬리콥터 육아로 자녀 양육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하는 경쟁사회일수록 출산율은 저하된다. 위에랑 같은 맥락이죠. 4. 엄마가 될 경우 자신이 희생한다고 생각할수록 출산에는 부정적이다. 즉 문화, 인식, 가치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대한민국이 나쁜 쪽으로는 요거는 1일 거예요. 1위. 그 다음에 여자들의 사회 진출이 증가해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졌기에 자녀를 갖지 않기로 결정하는 비율이 증가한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최근 20년 동안의 정책이 뭡니까?
여자를 지원해야 뭐 일이라든가 가정이 양립되면 양립될수록 양질의 일을 구하면 구할수록 아이를 많이 낳는다. 그런 정책을 펼쳤지만 출산율을 때려박았죠. 그러니까 그 정책이 틀렸다는 거예요. 파이낸스 타임즈의 분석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